귀여워. 우리 쿠키 요즘 이렇게 자네? 응? 귀여워. 이렇게 잘 거야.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우리 쿠키. 요즘 이렇게 자요, 우리 애기. 너무 행복해요. <laughs> 이렇게 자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에이, 귀여워. 귀여워. 짠! 제가 여기 원래 잡초가 엄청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를 싹 치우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얘는 5년 넘은 레몬트리, 얘도 한 5년 된 로즈마리. 로즈마리는 제가 최근에 화분을 바꿔줬거든요. 그랬더니 올 봄에 꽃 피고 지금 기분이 너무 좋은지 또 꽃을 피웠어요. 로즈마리 꽃 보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제 로즈마리는 요즘 행복한가 봅니다. 이거는 제가 또 씨앗부터 키운 블루베리. 다 씨앗부터 키운 거예요, 전부. 그리고 딱 하나 성공한 해바라기. 뭔가 좀 시들시들한 해바라기. <laughs> 그리고 좀 아파 보여가지고 밖으로 나온 커피나무, 그리고 깻잎, 바질. 울타리는 이제 완전히 교체가 됐고요. 이 중앙에 있던 안 쓰던 화로도, 벽돌 화로도 치우고, 여기 지금 고구마가 엄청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고추도 드디어 요렇게 맺기 시작했습니다. 호박은 이제 거의 끝물이고요. 한 3알 정도 지금 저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씨앗을 보기 위해서 건드리지 않고 완전히 늙은 호박으로 이렇게 묵혀두는 중입니다.
올해 토마토는 생각보다 열매를 많이 맺진 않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계속 계속 이렇게 열매를 맺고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는 지금 올 봄에 심은 거거든요. 지금 쪽파랑 얘는 지금 생강인데 막 잡초랑 엉켜가지고 이렇게 있어서 밑에 진짜 왜 마트에서 산 생강 있잖아요. 그거를 심었는데 진짜로 밑에 생강이 커졌는지 어쩌는지 지금 한번 캐보려고요. 꽤 많이 치웠어요. 여기도 지금 깨끗하게 치운 상태고, 얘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치우려면. 얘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여기 있던 큰 화분도 다 치웠고, 전반적으로 지금 아주 많이 깔끔해진 뒷마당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울타리는 이렇게 훅을 달아가지고 고양이들이 여기 점프하거든요. 꽤 높은데도 점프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또 여기에 네트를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러면 점프를 못하니까 이렇게 할 생각이고, 아무리 네트를 달아도 가장 큰 걱정인 건 지금 고양이들이 이 나무를 타고 저 상대 반대편 건물로 넘어갑니다. 반대편 이웃집으로 넘어가는데 여기 네트를 이렇게 설치한다고 해도 쭉 나무를 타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제일 고민이에요. 이렇게 비닐봉지를 이렇게 감아 놓은 거는 지금 몇 달 동안 이제 괜찮았는데 모카가 들어온 뒤로 <laughs> 모카가 비닐이고 나발이고 그냥 다 타고 올라가더라고요. 그걸 본 쿠키도 따라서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제 고민입니다. 일단 생강을 한번 캐볼까요? 쪽파도 한번 이참에 다 캐볼까요? 생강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생강이 있으려나? 볼까? 어? 마늘인데? 내가 마늘을 심었었나? 예. 이거 생강 같은데?
생강은 실패했고 이렇게 쪽파만 수확하겠습니다. 생강 실패. 짠! 이렇게 담았습니다. 양념이 남아가지고 배추를 좀 더 사서 내일 한 4포기 정도 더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아, 든든하다.
Oops. 맛있어?
Yeah. 고마워.
또 먹고 싶어.
Sure.
쿠키. 우리 땅콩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 귀여워. 아, 아야야야. 아프다. 너무 세게 물었다. 그래도 너무 세게 아야야야. 아프다. 우리 애기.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이거 먹고.